메소포타미아에서 수메르 문화를 만든 사람들이고, 동쪽으로 건너와가지고 배달민족, 한웅이 배달 나라를 세운 나라가 그때 그 시대에 동서로 갈렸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수메르 문화가 말이 지금 우리나라 말하고 똑같은 말이 100개가 되고, 서양 사람들이 깊이 연구하고 연구해서 보니까 이게 수메르에서 독자로 만들어진 자생되는 문화가 아니고 어디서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. 서양 학자들 볼 때.
음,
그럼 그게 어디서 왔냐? 동양에서 왔다. 그것까지는 알아.
음,
근데 우리나라 역사를 모르니까 우리나라 관계 모르지. 동양에서 왔다는 걸 알았다. 서양 학자들이.
음.
그때 39개 문화가 지금까지 그대로 전해진 것이 수메르 문화란 말이에요. 쐐기 문자가 만들어져 가지고 했는데, 그만큼 우리나라가 발전했던 자랑스러운 문화고, 그래서 홍익인간 재세이화라는 세계 최고의 민주이념이 생긴 게 그때란 말이에요.
선생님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? 이제.